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 처음으로 여기에 패키지 이게 시커먼 거 이거 뭘까요? 예, 이거 이따가 열어보기로 하고, 아, 트럼펫을 불고 싶어서 어떻게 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하는 가운데에서 여러 사람한테 물어보고 유튜브에서 말을 하는 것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입술로 이거 하는 것을 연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손가락 두 개를 입술에 가만히 대고 이걸 연습을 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Mouthpiece를 입에 물게 붙이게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당신 나이가 얼마이기에 이 나이에 트럼펫을 불고 싶어 하는가, 공부하는가, 공부하기를 원하는가 그러면서 묻기에 내 나이, 내 나이를 묻기에 내가 대답하기로, 예, 일본 신칸센 칠 호선 팔 호, 팔 번 열 좌석입니다. 일본 신칸센 칠 호선, 칠 호선 팔 번 좌석이라. 먹먹하게 쳐다보대요. 그 어떤 분은 뭐 칠 학년 몇 반이다 그러는데, 아, 그건 재미없고요. 일본 신칸센 칠 호선 팔 번 좌석입니다. 왜 일본 신칸센을 들었는가 하면 내 나이가 빠른 세월을 가듯이 흘러갔기에 일본 신칸센 칠 호선 팔 번 좌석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팔 번 좌석에 앉아 있고 싶으나 달리는 열차 속이라 언젠가는 그 자리를 떠나야 할 것 같은 기분이 있습니다.
가는 세월 잡을 수 없고 흐르는 시냇물 멈추게 하려고 뚝을 쌓았더니 흐르는 시냇물이 모여 있는 듯 하였는데 그 뚝이 터지고 말았소이다. 신간생같이 달리는 내 나이 세월 멈출 기세는 없고 멈출 것 같으나 멈추지 않고 달려가고 언젠가는 그만 달리고 조용히 정차하고 하차하며 인생 종착장이 있으리라. 그때까지 이 트럼펫을 불고 싶습니다. 어, 내가 색소폰도 불고 소프라노 색소폰, 알토 색소폰, 테너 색소폰, 플루트, 클라리넷 등을 불어봤지만 내 귀에는 트럼펫 소리가 그렇게 자꾸 들려요. 트럼펫. 더더욱이 밤하늘의 브루스. 이 트럼펫 소리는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이 곡을 언젠가는 불러, 불어보고 싶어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게 트럼펫 박스예요. 가방이에요. 열어봤더니 뭐 관을 청소하라는 거 이런 것도 있고요. 또 피스톤에 오일을 칠하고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이거는 뭐야? 이거는 방습제로구만요. 이건 또 뭐요? 이건 뭐디야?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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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닦는 수건. 예, 장갑도 있네요. 아, 청소하라고, 청소하는데 이것도 쓰라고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이걸 이것도 한 이런 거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도로 도로 집어넣어요. 도로 집어넣고 자꾸 잠그고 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끌어내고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자네는요 좀 앉아 있어. 예, 이 조그만해요. 조그만하게 참 이쁘네요. 이쁘고 좋아요. 예, 이걸 여기에 꽂고 이렇게 잘 소리가 안 나네요. 네, 이걸 가지고 처음에 이거 연습하라고 함 따라서 연습을 그 사이에 좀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이것은 이 Mouthpiece를 입에 대고 하는 연습. 예. 그래서 이거 대고 이제 불어보는, 그런데 이 Mouthpiece를 이렇게 쥐고 하지는 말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힘을 넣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가만히 부드럽게 세 개의 손가락을 쥐고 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buzzing 하는 것이 쉬운 거 아니네요. 쉬운 거라면 다 했겠지. 그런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아니 세 살 빼기 네 살 빼기도 트럼펫을 불어요. 나 신칸센 칠 호선 칠 호 칸 팔 번 좌석에 앉은 사람 좀 화가 났어. 내 이 나이 되도록 뭘 했냐고. 그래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해보고자 합니다.
예, 오늘 처음 조그마한 트럼펫, 조그마한 애기 트럼펫이에요. 애기 트럼펫 들고 이거 포켓 트럼펫이라고 합니다. 나는 애기 트럼펫이라고 불렀, 불러봅니다. 오늘 한번 이렇게 해서 네, 처음에 해보는 것이라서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은 좀 힘드네요. 잘 안 되네요. 그런데 처음부터 잘 돼버리면 노력하는 기간이 없대요. 그래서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